진정한 쉼이란 무엇일까요? 멈춤일까요? 채움일까요? 혼자만의 것일까요? 함께하는 것일까요? 우리가 찾아왔던 그 쉼은 어떤 모습일까요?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. 편안한 공간에서 몸을 맡기며 지친 어깨를 내려놓고 따뜻한 교제 속에서 마음이 열리며 오랜 외로움을 달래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혼이 채워지며 참된 평안을 누리고 모든 것이 준비된 이곳에서 완전한 쉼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. 머물고 싶은 곳이 아니라 쉬고 싶은 곳으로, 진정한 쉼이 있는 곳, 생명의 빛 홈타운.